현대판 영양실조로부터 내 몸을 지키는 법. 과거의 영양실조는 먹을 게 없어 살이 빠지는 형태였다면 현대의 영양실조는 살은 찌는데 에너지가 나오지 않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거대 영양소는 풍부한데 미세영양소가 부족해 밸런스가 깨져서 생기는 피로 현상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잘 먹고 많이 먹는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전 세계적인 토양 오염 때문입니다. 불과 50에서 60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채소와 과일의 영양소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영양소가 충분한 토양에서 천천히 자라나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한 채소를 먹던 시절엔 굳이 영양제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작물 재배가 일상화되고 전통적인 방식의 농사기법이 사라지며 채소의 성장 속도만을 빠르게 재촉하자 채소 내 미세영양소가 점차 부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진화된 재배 공법을 통해 싱싱하고 품질이 우수한 채소가 재배되고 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미세영양소 수치는 현저히 줄어들어 있습니다. 유기농 채소를 먹는 것도 분명히 도움되는 일이겠지만 음식을 통해 충분히 영양소를 섭취하기 어렵다면 영양제를 통해 미세영양소를 보충하는 것도 세포를 더 건강하고 활력 있게 활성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많아도 너무 많은 영양제, 이것부터 먹어라. 영양제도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바로 필수 영양소와 선택 영양소인데요. 필수 과목이 꼭 들어야 하는 과목인 것처럼 필수 영양소도 반드시 먹어야 하는 영양소고 선택 영양소는 먹으면 좋지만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영양소입니다. 첫 번째 필수 영양소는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쉽게 종합 비타민을 통해 섭취할 수 있죠. 비타민 미네랄은 없으면 세포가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필수 영양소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오메가3 지방산의 경우 음식으로도 섭취가 가능하지만 생선을 꾸준하게 매일매일 한 토막씩 먹는다든가 들기름을 하루에 2스푼 이상씩 먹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부족해지면 세포막이 단단해집니다. 세포막이 단단해지면 다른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고 세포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오메가3 지방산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무엇보다 미세염증을 줄여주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비타민 D입니다. 종합 비타민제에 들어있을 수도 있지만 따로 비타민 D를 챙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최소한 1000에서 2000 IU 이상 먹기를 권장합니다. 마지막은 유산균입니다. 과거에는 필수 영양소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최근 장내 세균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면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 유전자만 좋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갖고 있는 유전자 정보도 함께 좋아야 합니다. 내 몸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건강해야 나도 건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코엔자임 Q10을 추가하면 좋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에너지를 만들고 세포대사를 돕는 물질입니다. 코엔자임 Q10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긴 하지만 40대 이상부터는 몸에서 만들어내는 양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하루에 50mg씩 섭취해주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일 권장 섭취량의 함정, 성분이 겹치는데 괜찮을까? 보통 알고 계신 것이 아마 일일 권장 섭취량일 텐데요. 섭취권장량에 크게 매몰돼 있다 보니 섭취권장량을 넘어가면 문제가 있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권장량을 결정한 영양학자들의 소견은 최소한 이 정도는 먹어야 결핍증이 생기지 않는다는 표현일 뿐입니다. 쉽게 말해 결핍이 생기지 않는 최소량이라는 말입니다. 세포 기능이 최적화되는 권장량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적정 섭취량입니다. 예를 들어 종합영양제에 비타민 D가 있더라도 별도로 보충하면 좋습니다. 물론 꼭 알아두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 비타민 A, D, E의 경우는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섭취해도 괜찮지만 비타민 E와 A는 종합 비타민을 먹고 있다면 추가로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영양제 섭취 권고량은 언제나 질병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된 자료들에 근거한 것이므로 특정 질병이 있는 사람들, 특히 신장 기능이 안 좋거나 간이 나쁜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식습관도 함께 고려해 복용해야 합니다. 먹는 약도 많은데 영양제까지 먹어야 할까? 나이를 먹다 보면 점차 따로 챙겨 먹어야 할 것들이 늘어납니다. 그것이 영양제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영양제를 먹으면서 약을 먹는다고 표현하는데요. 이건 영양제가 알약처럼 생겨서 나오는 오해입니다.
영양제와 약은 전혀 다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영양제를 열심히 챙겨 먹는 사람들은 나이 들어서 약을 적게 먹게 됩니다. 영양소는 원래 몸에서 정상적으로 존재하면서 세포들의 활발한 기능을 도와주는 꼭 필요한 천연물질입니다. 그리고 영양보조제는 이러한 영양소들을 모두 음식으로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 보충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약은 정상적인 사람의 몸에 필요한 성분이 절대 아닙니다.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먹어야만 하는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화학 성분입니다. 그러므로 약은 당연히 안 먹고 사는 것이 가장 좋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는 성인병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복용하는 것뿐입니다. 그것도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먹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10명 중 6명이 만성질환을 3개 이상을 앓고 있고 먹고 있는 약은 하루 평균 5.3개에 이릅니다. 이렇게 약을 하루에 여러 개 먹는 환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혈압약, 당뇨약을 먹고 있는데 여기에 또 영양제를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약을 먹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영양제까지 먹으려면 먹을 것이 너무 많아지고 귀찮습니다. 물론 영양제를 먹으면 안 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나쁘거나 간 상태가 나쁜 사람은 영양제가 신장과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가 없는 한 당연히 아니 더 열심히 영양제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를 통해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게 되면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혈압, 당뇨와 같은 질환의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앞의 내용은 이동환 의사가 지은 이기는 몸의 일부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양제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영양제를 일일권장 섭취량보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오해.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가지고 있으면 영양제를 먹으면 안 된다는 오해. 많은 분들이 영양제에 대해 이러한 오해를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영양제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올바른 영양 섭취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